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구일 일요일입니다. 저는 오클라호마 교회를 섬기고 있는 전상훈입니다. 이번 한 주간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기도하시고 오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아끼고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또 새로운 시간들을 우리의 삶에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이 귀한 시간들 아버지의 뜻에 맞게 선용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매일 아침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부족한 것들을 아뢰고 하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 이 하루를 위한 우리의 삶에 충만한 것들을 이 아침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께서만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부족한 지혜가 하나님의 선한 뜻을 헤아릴 수 없음 또한 주께서 아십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충만히 역사하셔서 우리 자신을 비우게 하시고 하늘의 선한 것들로 우리 안에 채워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유일한 인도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일명 아이피피씨씨는 지난달 열린 오십사 차 총회에서 다음과 같은 보고서를 내놓게 되었습니다. 이 보고서는 지난 백칠십 년간의 지구에서의 기온 변화와 무엇이 그 기후를 변화시켰는지에 대한 원인을 분석하고 인류 문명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에 대한 전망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 보고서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지구의 평균 기온이 해마다 일 점 영구 도 올랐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이전 시대였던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의 지구의 온도 상승보다 해마다 영 점 삼 도가량 빠른 속도로 온도가 증가한 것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지구 온난화의 속도가 훨씬 빠른 속도로 진행하고 있으며 이것은 여러 가지 지구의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고 보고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뚜렷한 변화는 해수면의 높이에 관한 것인데 천구백일 년부터 천구백칠십일 년까지 이 칠십 년의 시간 동안 세계의 바다는 해마다 일 점 삼 밀리미터씩 상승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던 해수면이 지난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는 해마다 무려 삼 점 칠 밀리미터씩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올여름 전 세계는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자연재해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전에 없던 홍수와 산불이 지구를 덮치고 있고 심지어 지난주에 이탈리아 시칠리아 섬에서는 유럽에서 기온이 측정된 이래로 최고의 온도인 사십팔 점 팔 도의 온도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경고합니다. 인류가 남용한 이 지구의 모든 자연의 것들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하는 때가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보고서를 받아든 전 세계의 국가들은 공멸의 위기가 다가왔음을 빠르게 인정하고 신속하고 단호한 정책들을 취해야 할 시점이 되었음에 공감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처럼 어떤 절대적인 존재가 이 세상에 종말을 가져오지 않더라도 인간 그 스스로가 더 이상 이 지구를 지키며 살아갈 수 없는 시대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 중에 오직 인간만이 스스로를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스스로의 탐욕을 위하여 자연을 이렇게까지 망가뜨린 사람이 원래 처음에 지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계획을 갖고 창조하셨을까요? 오늘 우리는 안식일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조 시에 사람을 향하여 가지셨던 그분의 계획들을 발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안식일과 창조입니다. 십계명의 열 가지 계명 중에 기억하라 라는 말로 시작되는 계명은 오직 넷째 계명밖에 없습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 계명들에는 기억하라 라는 표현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넷째 계명에만 안식일을 기억하라 라는 명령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들을 기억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것은 과거에 있었던 사건을 다시 상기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넷째 계명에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라고 명령할 때에 이 기억하라는 말 가운데에 주어지는 명령은 우리를 창조의 시점으로 되돌리게 됩니다. 기억하라라는 이 말이 안식일의 시작은 창조와 연관되어져 있는 것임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성경은 세상이 지어질 때에, 특히 사람을 하나님께서 지으실 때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짓기 위하여 계획하셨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창조한 사람으로 하여금 이 땅을 다스리고 치리하게 하는 그분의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엿새 동안에 세상에 지어진 모든 피조물들 가운데 인간에게서만 볼 수 있는 계획입니다. 창세기 구 장 육 절에는 노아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여기서도 성경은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창조는 하나님에게 있어서 그분의 형상과 닮은 존재로서 그분의 특별한 일들을 위탁하기 위하여 창조 사업 가운데 행해졌던 것입니다. 부조와 선지자 사십오 페이지의 내용입니다. 사람은 외모나 품성에 있어서 모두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게 될 것이다. 그리스도만이 아버지의 본체의 형상이시나 사람은 하나님의 모양으로 지음을 받았다. 그의 본성은 하나님의 뜻과 조화되었다. 그의 마음은 하나님의 일을 이해할 수 있었다. 그의 애정은 순결하였고 그의 식욕과 감정은 이성의 지배 아래 있었다. 그는 하나님의 형상을 지니고 그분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는 가운데 거룩하고 행복하였다. 이것이 처음 세상을 지으시고 사람을 만드셨을 때의 하나님의 일과 계획이셨습니다. 성경은 사람이 얼마나 특별한 존재이며 우리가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다른 피조물들과 어떻게 다른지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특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계획하셨고 그분의 형상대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삶이 우리의 창조에 대하여 기억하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분이 어떻게 우리를 만드셨으며 우리에게 무엇을 맡기셨는지를 깨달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학자들은 인간의 유전자를 연구하여서 꽤 구체적인 성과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고릴라, 오랑우탄, 침팬지와 같은 영장류의 동물들은 인간과 매우 비슷한 유전자를 지녔다는 과학적 발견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침팬지의 경우는 염기서열을 분석한 결과 인간과 무려 구십구 점 사 퍼센트의 일치를 보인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인간이 다른 동물들과 얼마나 유사한 디엔에이를 가졌는지와는 관계없이 우리는 지구에 존재하는 다른 모든 생명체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이 땅의 사람들은 진화라는 근거 없는 이론에 바탕하여서 사람이 다른 동물들보다 조금 더 고등 단위로 다른 모습으로 진화된 존재일 뿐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의 근본은 이러한 논리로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 십구 절의 내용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의 이름이 되었더라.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중요한 일들을 위탁하셨는데 그것은 그분께서 지으신 이 세계를 다스리는 일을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뿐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세계에 대하여 책임이 있음을 기억하게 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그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다스린다는 것은 그것을 남용하고 마음대로 함부로 취급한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은 말 그대로 위임받은 것들입니다. 위임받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진지한 고민과 염려 끝에 이 세계를 가장 하나님의 뜻에 맞게 다스리고 살펴야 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대로 이 지구는 인간의 손길 아래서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대단히 역설적이게도 이 지구를 향해 이 개발과 또 경작의 아이디어를 얻은 것이 바로 성경의 이 문화 명령이었습니다. 이것은 유럽의 산업혁명을 가져왔고 인간의 삶을 획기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인간은 이 세계의 주인으로서 자신의 권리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에게 다스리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그 명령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어야 하는지에 대하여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안식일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위탁하신 이 땅을 다스리는 치리자로서의 하나님의 사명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멀리 가지 않아도 우리 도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자연의 위험한 현상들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청지기로 부르신 우리의 삶이 이 창조의 계획 가운데 얼마나 올바로 실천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위탁하신 것은 그것을 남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한 계획 가운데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그것들을 잘 맡아 관리할 수 있는 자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통하여 우리를 부르시며 창조시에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지으셨고 어떠한 섭리 가운데 우리의 삶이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를 우리에게 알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실 때에 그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생물을 다스릴 통치자로 창조하셨다. 아담이 하늘에 충성을 유지한 동안에는 천연계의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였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율법에 반역하였을 때 하등의 피조물들이 그의 다스림에 반기를 들었다. 안식일의 의미는 우리로 하여금 나의 존재의 근원을 발견하게 합니다. 누가 나를 지었으며 어떠한 계획과 방법으로 나의 삶을 존재케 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매 안식일 우리는 그 사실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안식일의 존재는 우리로 하여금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사명을 기억하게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다스리라는 이 명령 앞에 우리의 삶은 어떻게 서 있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이 넷째 계명 가운데에 삶을 향하여 두신 하나님의 선한 계획들이 무엇인지를 찾아 발견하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존재가 우연과 무계획 가운데 갑자기 주어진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도하셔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계획을 가지고 지어진 존재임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는 가운데에 그 창조의 계획과 닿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선한 뜻을 우리의 삶 가운데 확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일들을 돌아볼 때에 주께서 사람에게 맡기신 그 선한 계획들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고 청지기로서 올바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